오늘 요한복음 1장 43절부터 51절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만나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입으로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 직접 입으로 하신 말씀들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보면 우리 성경에는 이르시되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이르시되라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이 되어서 육신을 입으시고 그 입이 있으신데 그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을 이르시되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들을 중심으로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께서 예수님이 직접 성령을 통해서 입으로 말씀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만 크게 세 부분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43절부터 46절까지 빌립에게 예수님께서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 두 번째는 47절부터 49절까지 나다나엘에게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나다나엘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큰 일을 보리라고 하시는 말씀을 주시는 내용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빌립에게 예수님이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 그 말씀에 보면 나를 따라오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이르시되 예수님이 직접 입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이름만 등장해요. 근데 요한복음에서는 아주 소중한 사람으로, 귀중한 사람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고, 사도행전에서도 빌립이라는 사람이 활동을 이렇게 선한 복음적 활동을 하는 장면들이 여러 번 나오게 되어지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처음 제자와 이 다음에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인물로 나오는데 안드레와 베드로의 같은 동네 사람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나를 따라오라는 말은, 이 나를 따르라는 이 말은 예수님과 제자들 관계 속에 매우 중요한 용어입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이게 정식으로 초청, 정식으로 이렇게 요즘 말로 말하면 절차를 <laughs> 밟아서 절차를 봐서 공식적으로, 정식적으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제자가 되는 이런 사람 중에 하나로 표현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직접 빌립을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부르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목회자들에게 목회의 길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장면들이 있으시죠. 제게도 네가 사람 살리는 일을 하겠느냐 라고 요청을 이렇게 하시는 장면이 있어서 주님 앞에 제가 따르기로 하고 결심을 하고 따라오는 따라가는 길입니다만, 이 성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따르라라는 부르심에 주님이 입으로 하신 말씀이 각자 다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나를 따르라는 이 소명의 말씀, 부르심의 말씀이 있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나를 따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그런 용어입니다. 나를 따르라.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보면 이 말씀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나를 따르라는 이 부르심 소명 속에는 명령과 약속이 들어 있습니다. 명령은 이 오라는 나를 따르라 이 말은 명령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 명령형입니다. 그래서 이건 나를 따르라. 그런데 그 명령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고 그 명령을 수용한 사람이죠. 이 시간도 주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부르시는 모습이 각자 여러 모습들이 있습니다. 여러 사명에 대해서 부르기도 하고 예수님을 믿으라는 부르심도 있고 믿는 사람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소명을 주시는 쉽게 말하면 모세를 이스라엘을 부르셨잖아요. 지도자로. 그리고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과정 속에서 홍해를 건너라, 반석을 쳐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명령들을 하시잖아요. 그런 명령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 대해서 또한 거기에 보장되어 있는 것인데 약속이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 명령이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제자들이 그런 말씀하시죠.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20장 28장 20절에 보면 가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이죠. 가라, 명령이 있고 거기에 약속이 있어요. 기도하라, 명령이 있고 기도에 대한 응답의 약속들이 있어요. 전도하라, 그리고 명령이 있고 전도할 때 명령에 대한 약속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이 각자 영혼 속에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명령과 약속들이 이렇게 있는데 무시하고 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외면하기도 하고 못 들은 척도 하고. 그런데 오늘 빌립은 나를 따르라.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이동 중에, 이 말은 어떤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가 되어졌을 때 빌립은 만나서 따르게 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가고 그러시겠죠. 지나가시는 길에 빌립만 만나지 않았을 거예요. 많은 사람을 만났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나가시는 길에 우리를 부르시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 예수님께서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을 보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이 입으로 하신 말씀인데요. 그 빌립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동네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서, 여기 보면 찾아갔다고 표현되어 있어요. 나다나엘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 찾아가서 상당히 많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모세에 대한 글에 대한 이야기도 하였고, 그리고 45절에 보면 모세에 대한 글도 얘기했고 선지자들에 대한 글도 얘기해요. 그리고 그 선지자들이 얘기하고 모세가 얘기한, 율법에서 얘기한 그 얘기들을 상당 시간 동안 나눈 것으로 보여지고, 그런데 내가 율법에서 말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그분을 내가 만났다. 그분을 만났다. 근데 그분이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다. 이렇게 여기서 그 일을 만났다. 그분을 만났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모세도 아브라함도 엘리야도 베드로도 요한도 예수님을 만났고 그 후의 세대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을 만났고 지금도 한국에서도 유력한 인물들이라고 하는 예수를 만난 사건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도 나도 그 예수를 만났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거기 함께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우리가 만났다. 같이 만났다. 근데 만나보니까 그분이 누구냐면 나사렛 예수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위대한 성경에 나온 믿음의 인물들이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도 이 시간 찾아오셨습니다. 2025년 8월 10일 주일에 지나가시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직접 입으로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나를 따르라, 그 말씀 가운데 따라가다가 예수님과 함께 따라가는 길에 그분을 만나셨습니다. 모세가 얘기하고 선지자들이 얘기한 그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리고 만나고 나서 찾아갔어요. 동네 사람에게 찾아간 거예요. 친구에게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소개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반응이 별로 안 좋아요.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나사렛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마을인데, 예, 요즘으로 말하면 그 달동네, 빈민촌, 가난한 동네. 그래서 거기서 뭐 훌륭한 사람 나오겠느냐. 그리고 우리말로 뭐 개천에 용이 <laughs> 나오겠느냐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근데 그 당시에도 아마 그런 편견, 그런 뭐 일반적 대중적 사고였겠죠. 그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여기서 나사렛 예수라고 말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나사렛 예수. 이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란 말이에요. 그분이라는 말이에요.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 그분이 올 것이다. 무엇으로부터 구원인가? 유대 당시 그 시민들, 국민들의 그 유대적 관점은 다윗 왕국과 같이 만들어줄 사람, 모세와 같이 자기 민족을 만들어줄 사람, 그런 그 구원자를 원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구원뿐만 아니라 그 표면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에서 구원, 7가지가 있는데, 어둠과 그늘진 삶에서 구원, 그리고 질병과 질고의 삶에서 구원, 저주와 진노의 삶에서 구원, 심판과 멸망에서 구원, 지옥과 불못에서 구원, 사탄과 마귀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나사렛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만났다. 빌립이 와서 이르되 와서 봐라. 와서 봐라. 그러니까 얘기하니까 반응이 별로 안 좋아요. 와서 봐라. 그래서 빌립이 그 말에 그럼 내가 가볼게. 와서 예수님에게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했는데 말을 안 들어. 그럼 그 교회를 가보자. 교회를 가보아. 영동교회 와서 말씀을 듣는 순간에 나다나엘이 예수님 만나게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에게 왔어요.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고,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예수님에게 온 거예요. 그리고 그를 보면서 직접 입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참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의미가 있어요. 참 이스라엘. 이스라엘에는 표면적 이스라엘이 있고 이면적 이스라엘이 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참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난생 처음 본 거 아니에요? 두 사람이 예수님과 나다나엘이 처음 만났는데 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의 반응이, 그리고 또 야, 네 속에는 간사한 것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여기서 어떤 모습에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겉모습만 보는 게 아니고 속까지도 보시는 분으로 주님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먼저 보나 그리고 속은 잘 안 보여요. 저는 속을 잘 볼 줄 모르는데 제가 금년에 속도 보는 것이 조금 더 뭐라고 그럴까요? 과정이 한번 생겼다고 그럴까요? 근데 잘 안 보여요. 근데 사람은 그러잖아요. 우리가 물속 깊이는 알 수 있지만 사람 속은 알 수 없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속도 보시는 분이시다. 마음도 보시는 분이시고 생각도 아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과거도 아시는 분이시고 미래도 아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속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 보살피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내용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의 겉도 속도 주님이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내 속도 아시고 겉도 아시고 형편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고백하고 회개할 거 있으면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 형편을 살펴주시고 또 회개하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고 말한 나다나엘에게 예수님께서 보시고 참 이스라엘이다. 그에게 간 사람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새로운 은혜를 주시죠. 그래서 베드로는 설교할 때 회개하라, 죄사함을 받으라. 그게 뭘 보고 얘기한 거죠? 속을 보고 얘기한 거죠. 나다나엘이 빌립이 부르기 전에 이미 알고 계셨고 그리고 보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할 때에 내가 큰 일을 하거나 많은 헌신을 하거나 주님 앞에 귀한 일을 할 때 우리가 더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대답을 해요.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너도 무슨 얘기 들었습니까? <laughs> 근데 전혀 누가 알 수 없는 얘기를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나다나엘 자기만 알고 있는 얘기를 예수님이 하셔요. 내가 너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봤다. 이거는 놀라운 일이에요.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봤다. 이 부분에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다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무화과 나무 아래, 유대인들의 생활 습관에는요, 무화과 나무 아래서 율법을 연구하고 기도하고 묵상하는 경건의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다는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예요. 제가 성지순례 갔다가 오면서 무화과 나무 열매 맺은 거를 가져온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다는 말은 그들이 경건의 삶을 계속 살았다. 유대인들이 일상생활에서 일하고 와서 무화과 나무 아래서 기도하고 성경을 배우고 율법을 서로 나누고 그런 일들을 했던 곳이에요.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어떤 일을 했었는가? 뭘 했었는가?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겠고요. 그 무화과 나무 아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나다나엘이 대답을 하는데 49절에 보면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그렇게 얘기했던 그 나사렛 예수의 존재에 대해서 와, 왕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초기 기독교인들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적 표현입니다. 그런 아주 뭐라고 할까요? 전문 용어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한 전체적 그 표현인데 그분이 선재하시고 먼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창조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창조 전부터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고 하나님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성령으로 다시 오시고 재림 오실 그분 그런 내용들을 다 포괄적으로 표현한 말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나사렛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고 믿고 바라보는 것은 당시에 굉장한 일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겉모습만, 예수님 우리를 겉모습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를 직접 속까지 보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고 그리고 십자가의 예수, 부활의 예수, 성령으로 다시 오신 그 예수, 그 예수를 다시 만나고 믿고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 로고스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해서 로고스로 요한복음 저자는 얘기하고 있고 침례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안드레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형에게 가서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빌립은 오늘 뭐라고 그러냐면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그분을 만났다. 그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예수님에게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스라엘 임금이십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이 여러 모습에서 로고스라는 말씀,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고 메시아, 그리스도 번역하면, 그리고 그분을 우리가 만났다. 선지자들이 증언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 요한복음 1장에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을가를 증언하고 계시는데 우리에게도 내게도 나만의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51절부터 52절까지 예수님이 입으로 하신 말씀이 있는데 이 50절의 말씀에 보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무화과 나무 아래서 유대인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기도하고 구약 성경에 보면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부끄러운 것을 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어떤 영적인 갈망을 했던 것으로 보여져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두 가지 큰 해석이 있는데, 하나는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뭘 했느냐 할 때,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고 그가 부끄러움과 수치를 알고 숨어서 무화과 나무로 잎으로 옷을 가려 치마를 만들어 입었잖아요. 그 문제에 대해서 영적 각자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이 자신의 죄의 문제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구원받아야 되는 그런 영적 깊은 갈등으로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으로 해석하는 길이 하나. 또 하나는 마지막 51절에 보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그러니까 하늘이 열렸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하늘이 갈라지기도 하고 하늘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사자가 인자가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사다리는 생략되어 있지만 하늘과 땅이 오르락 내리락인데 이건 야곱이 창세기의 말씀에서 보면 야곱이 환상을 볼 때 사다리가 놓여 있고 거기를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면을 아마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지 않았는가. 그런데 그걸 어떻게 예수님이 아시지? 하고 이제 놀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몇 가지가 있는데 하늘이 열렸다, 하늘이 갈라졌다. 그리고 인자가 보인 거예요. 여기 오늘도 이 시간 하늘이 열리고 갈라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거기에서 우리가 주님의 세계를 볼 수 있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게 하늘이 열리고 갈라지고 보게 된다. 네, 보게 된다. 보게 된다는 복수로 되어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도 영원한 생명이신 인자 하나님의 아들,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그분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말씀하셨어요. 51절에 보면 이보다 더 큰 일을 말씀하셨어요. 이거 큰 일을 보리라. 큰 일을 보리라. 보리라. 보리라 이렇게 하셨는데 그 아주 가깝게 있는 말씀은 요한복음 2장에 가면서부터 앞으로 표적들이 나타나거든요. 7가지 표적이 나오는데 그런 기적들을 볼 것이다. 표적을 볼 것이다.
하나님께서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역사를, 표적을 많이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주에 꿈으로, 환상으로, 계시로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들기도 하고 떡으로 5,000명을 먹이 5개 떡으로 5,000명을 먹이는 역사도 경험하기도 하고 물 위를 걸어가는 경험도 보고 이런 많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개인적으로 보기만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영동교회적으로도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자가 하늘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리라 했는데요. 요한복음에서 처음 나오는 그 표현 가운데 인자라는 말이 처음으로 나오고 있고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도 처음으로 나오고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만 나오는 특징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도 바울이 표현한다면 하나님과 인간의 유일한 하늘과 땅을 연결하시는 분, 인자가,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시는 분, 바울이 이것을 중보자로, 유일한 중보자로 표현하시죠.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하고 내 영혼을 하늘과 땅으로 연결해 주시는 그 은혜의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보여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갈라져서 영원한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만나고 그가 입으로 하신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나를 따라오라. 겉과 속을 다 보시면서 너는 참 이스라엘이다. 너는 앞으로 더 큰 일을 보리라. 우리 영동교회가 지난달에 큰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앞으로 더 큰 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이는 거 홍해가 같이 나타났다고 여러분 실망하고 좌절하고 비전이 죽고 아 틀렸구나, 여기 더 이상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겠느냐, 그런 비신앙적인 곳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홍해도 가르시고 반석의 샘물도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마지막 시대에 큰 부흥을 주실 것이고 큰 부흥에 각자 영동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축원하고 그리고 마지막 부흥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그리고 빌립아, 너는 참 이스라엘. 아멘. 너는 참 이스라엘. 너는 강상것이었구나. 그러면 너는 앞으로 큰 일을 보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